우와! 우후! 파세! 아, 야, 야, 너, 너가 날 치면 어떡해! 아! <laughs> 아이, 아, 야, 왜, 아, 아! 아, 엉덩이 긁기. 아, 시원하구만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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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! <laughs> Yes! 조용히 하세요. 일로, 일로, 일로 와, 이놈아. 아! 아, 얘 나 잡았어. 얘 나 잡았어. 아! 와, 이놈아. 가, 이놈아. <laughs> 폭탄 날아왔는데. 와. 바나나나 먹어라. 오, 오, 오. 얘들 날아간다, 이제. 어, 삼십 킬이잖아. 미안하다. <laughs>
봉쇄죠?
호치팍! 호치팍! 가, 이놈아. 빡! 어, 뭐야, 저 어떻게 살았어? 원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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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혹시 마세요. 아, 생선 뭐야? 아, 우리 이기면 끝나가지고 견제하는 거 봐. 어, 저게 이럴 때 안 좋네. 이야. 호호호. 아이, 뭐야 얘 자꾸 날. 어, 예흐. 우후. <clears throat> 아, 또 기울어졌어. 우와! 아, 비둘기를 잡으면 안 돼. 차라리 사람을 잡아. <laughs> 제이회원 기념일을 축하해요. 아, 감사. 아, 안 감사해. 파! 파, 파! 파, 파, 파! 아, 아, 나 잡고 있네. 죽을래? 헤딩. 헤딩. 헤딩.
보이!
오호! 하하! 안 돼!
아! 감히 무서운 걸 들고 있어. 가 임마. 너 또 무기 들려고. 가 임마. <laughs> 가라! <laughs> 너 뭐야 이. 와! <laughs> 이거 죽었다. 그럴빵. 아, 아! <laughs> 아, 말도 안 돼. 죽이려고. 아! 아, 이걸 왜 들어? 아, 이걸 왜 들어? 아! 근데 아니었네. 넌 죽었다, 이놈아. 아, 이게 안 죽어?
병신을 만들어주마.
그렇지, 가야지. 아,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아, 이거 큰일 났다.
I'm coming for you!
어, 저거 뭐냐? <laughs> 빅스핀을 하고 있는데, 쟤. 어, 뭐야. 담그고 왔어, 이 녀석. 굉장하다, 너. 와! 성도 있나? 와우! 와우! 어, 이거 뭐야? 아, 이 발, <laughs> 발차기다. 마우스 오른쪽은 발차기입니다. 호이! 호이! 아, 발이 너무 짧아가지고 발차기 하는지도 몰랐네. 난 배치기인 줄 알았네.